오늘은 노보텔 앰배서더 서울 동대문에서 열리는 잇츠두껍 포차에 다녀왔어. 하이트 진로와 노보텔 동대문이 협업한 행사야. 입구에서 반겨주는 두꺼비의 둠칫둠칫 율동 보니까 기분이 좋더라고. 반갑게 마주해주는 그런 느낌 있잖아? 레스토랑이 포장마차로 변한 느낌이어서 좀 신기했어. 진로 피규어도 보고 다양한 하이트 진로의 주류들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이었지. 두껍 냉장고에 있는 하이트 진로의 소주도 보고 레스토랑 이츠포차에서는 노보텔 동대문 헤드 바텐더가 일품 진로와 일품 진로 오크 사십삼을 활용해서 직접 개발한 진로 칵테일 삼 종도 마실 수 있었어. 국물갈비 떡볶이랑 육전과 육회, 플래터 같은 한국 음식과 일품 진로도 구성한 세트 메뉴를 준비했어. 친구랑 갔는데 이십 층 밖에 동대문 전경도 보이면서 이야기 도란도란 나누니까 좋더라고. 진로 칵테일 삼 종은 누룽지, 수정과 보리맛으로 가볍게 즐기기 딱 좋았어. 여러가지 메뉴 중 국물갈비 떡볶이와 낙지볶음을 주문해 먹었는데 국물갈비 떡볶이는 갈비와 긴 가래떡이 매콤한 양념을 먹으니 맛이 괜찮더라고. 낙지볶음은 소면과 낙지를 잘 비벼 먹으니 소주가 딱이었어. 럭키 드로우 행사가 있었는데 일 등 당첨 상품은 노보텔 동대문 숙박권이었지. 옆 테이블 경품 당첨된 사람들 보니까 테라스 스푸너도 있고 와인 무제한 쿠폰도 있고 기대를 가지고도 한 장 뽑았는데 일 층 델리에서 커피 한 잔 당첨. 역시 행운에 기대지 말고 열심히 살라는 하늘의 뜻인가 봐. 진로 두꺼비 접시 굿즈도 받고 다먹어라이언 이름으로 된 소맥 자격증도 받으니 한 해 동안 고생한 것에 대한 보상을 받는 것 같았어. 스카이 라운지에서 디디피도 바라보면서 포장마차 기분 즐기는 거 의외로 괜찮았거든. 오늘 평생 간직해야겠다.